반갑습니다. 흑선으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흑을 살릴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가 이걸 따는 건데, 백이 이쪽을 들어와 주기만 한다면 여길 둬서 단수를 치더라도 따면 살았죠? 하지만 이쪽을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있는 것은 넘어가서 흑이 다 잡혔고요. 여기를 막는 것은 백이 따서 패가 됩니다. 이걸 따는 것도 단수를 치게 되면 잇지를 못하죠. 이걸 따야 되는데 백이 따서 패가 됩니다. 자, 이걸 따지 않고 이쪽을 두는 것은 여기를 두게 되면 양자충이죠. 흑이 다 잡힙니다. 자, 그러면 이 흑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요? 자, 이걸 따는 게 아니고 여기를 두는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것은 이걸 따서 단수를 치더라도 따면 흑이 살았죠? 여길 잇는다고 하더라도 따게 되면 여기와 여기가 맛보기로 이 흑이 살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